자, 안녕하십니까. 럭키농장의 럭키입니다. 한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최근 너무 많이 바빴던 것 같습니다. 가지 유인도 하랴, 이제 화수 정리도 하랴, 뭐 이것저것 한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아직까지 동영상 시청을 하시는 분들 중에 제 구독자가 십 퍼센트가 되지는 않지만 이제 드디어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뭐 길 가다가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전화 통화를 하면서도 이제 뭐 혹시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냐 라고 알아봐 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어쨌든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금요일 이십일 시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오늘도 이제 바빠가지고 후레쉬를 켜고 이제 순 정리를 하고 화수를 조금 할까 하고 있었는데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고야 말았습니다. 뭐냐 하면 이제 요렇게 화수 정리가 된 부분도 있고, 요렇게 아직까지 더 따내야 되지만 어느 정도 해놓은 것도 있고, 아예 건들지 못한 것도 있는데 요렇게 건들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. 근데 꽃이 피고야 말았습니다. 지금 화면으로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거를 보면 위쪽에는 벌써 꽃이 많이 펴 있습니다. 요런 것도 지금 가지 유인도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적심도 하지 않았고, 지금 아직까지 할 게 너무 많은데 너무 일찍 핀 것 같아서 꽃 핀 게 반갑기도 하지만 지금 뭐부터 어떻게 빨리 해야 될지 혼란스럽기도 합니다. 요런 것도 화수 정리도 되지 않았는데 요런 거는 쑥 해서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 정도 남겨두고 화수 정리를 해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길 것 같기는 하지만 일단 요 정도 남겨두고 추가적으로 정리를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밭 상황 낮에도 다시 영상을 찍을 건데 요렇게 바닥으로 아직까지 처진 친구들도 많고, 아직 덜 자란 친구들도 많은데 이쪽은 보시는 바와 같이 앞쪽 처음에 빨랐던 곳은 벌써 적심도 하고 양쪽으로 유인을 다 해서 이렇게 터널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 와중에 이렇게 빈눈, 첫눈이 떨어진 거는 이제 싹이 나서 자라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여튼 이제 바로 또 내일 농약방을 가서 스트렙토마이신 에스엠 처리를 하기 위해서 약재를 사야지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비도 오고 이제 약 방제 시기도 거의 다 된 것 같아서 이제 농약 방제를 하면서 스트렙토마이신 에스엠 처리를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순정리도 안 됐고 적심도 못했고 이래저래 마음은 급한데 이제 갑자기 꽃을 다 버리니까 반갑기도 한 마음도 있지만 조금 걱정되는 마음도 큽니다. 또한 이제 수정을 할 때는 약 십오 도 정도 이상 온도가 유지돼야지 좋다고 하지만 다음 주에 일기예보를 보니까 또 칠 도, 육 도 정도까지 떨어지는 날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걱정이기는 합니다만 앞으로 다시 힘내서 파이팅해서 수확까지 한번 달려봐야죠. 이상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